어떤 집에 강도가 들어왔습니다. 권총을 겨누면서 모두 손들어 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모두가 벌벌 떨며 두 손을 번쩍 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 집 주인은 한 손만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강도가 두 손 다 들어 하고 소리 질렀습니다. 주인이 말했습니다. 강도 선생님, 저는요 한 팔에 강한 악성 신경통이 있어서 이 손을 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 손만 들은 겁니다. 그랬더니 강도하는 말이, 나도 사실은 한 손에 신경통이 있어서 한 손을 못 쓰게 돼서 직장에서 쫓겨났거든. 그래서 먹고 살기가 힘들어서 강도짓을 하는 거야. <laughs> 둘이 앉아가지고 재미있게 얘기했답니다. 이것을 동병상련이라고 그럽니다. 같은 병을 가진 사람들끼리 서로 좋은 이웃으로 지낼 수 있다. 우리가 많이 쓰는 말 아닙니까? 같은 고민이 있는 사람들끼리 친하고 같은 병을 가진 사람들끼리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야기는 아주 어색한 사람입니다. 좀 전에 이 얘기가 하나는 강도요, 하나는 주인입니다. 그런데 병이라는 사건 때문에 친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두 사람, 전혀 만나 인사도 할 수 없는 사이입니다. 그러나 오늘 아주 가까운 사이가 됐습니다. 이 참 귀중한 이 신비로운 관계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겠습니다. 고넬료라는 사람은 로마 군인입니다. 그리고 그 먼 로마에서 지금 중동 예루살렘이 여기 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와서 군인으로 점령지에 와 있는 로마 군인 장교입니다. 식민지에 주둔하고 있는 점령군입니다. 그런가 하면 베드로라는 사람은 말입니다, 비점령지에 초라한 어부입니다. 그리고 평민이요, 아무것도 가진 것 없는 사람입니다. 자, 이제 이 고넬료와 베드로가 만납니다. 종교적 차원에서 순수한 하나님께서 관계하시고 성령이 역사하는 중에 극과 극 이 두 사람이 만나서 하나의 귀중한 사건을 이루어갑니다. 이 두 어색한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만날 수 있었나, 또 친할 수 있었나? 이건 귀중한 진리가 아니겠습니까? 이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은 하나는 둘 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뭐 결혼을 할 때 뭐 학벌이 어떻고 생활 수준이 어떻고 뭐 건강이 어떻고 성격이 어떻고 뭐 많이 말합니다만은 깊이 생각해 보면 이거 다 상관없습니다. 둘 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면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래서 이런 말 하지 않습니까? 둘이 서로 사랑해서 내가 너 사랑하고 내가 나를 사랑하고 뭐 우리 서로 사랑하고 그것 가지고 안 되는 겁니다. 다 함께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 함께 같은 방향을 보아야 됩니다. 그럴 때에 두 사람이 하나가 되는 것이거든요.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 두 사람이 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요, 경건한 사람이요, 또 하나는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시간을 정하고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다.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끼리는 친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합시다. 하나가 한평생 살아도 남남입니다. 이걸 가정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동숙자라고 합니다. 그저 같이 사는 거지 그 진정한 가정은 아닙니다. 기도한다. 함께 기도한다. 서로 서로 위하여 기도한다. 얼마나 아름다운 얘기입니까? 그것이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이요. 또 하나는 두 사람 다 천사를 만났습니다. 즉 기도 응답을 받았습니다. 두 사람에게 천사가 찾아와서 만나주십니다. 기도 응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도 응답 받은 대로 순종한 사람들입니다. 기도로서 응답될 때 그대로 모르는 사람도 만나고 모르는 길도 찾아가고 어색한 길도 바로잡고 이것이 두 사람이 하나 될 수 있던 길이다. 기도 응답을 현실 생활에서 실천했다는 말입니다. 고넬료의 경건을 몇 가지로 특징 지을 수 있습니다. 그는 로마 군인입니다. 당당한 우월감을 가진 군인입니다. 문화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신분적으로나 사회적으로 그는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백부장이요 군인입니다만은 이스라엘 나라에 와서 지내면서 그는 생각합니다. 종교는 유대 사람이다. 정치적으로는 로마가 크지만은 아니야. 철학으로는 헬라가 제일이지만 종교는 히브리다. 그래서 그는 로마 군인으로 유대 나라에 와서 개종하고 히브리 종교의 사람이 됐습니다. 그만큼 그는 내면적인 세계에 충실한 인격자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대 사람의 종교로 계신, 그리고 유대 사람들의 전통을 따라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시간을 따라 기도하고, 특별히 성경에 강조되는 바가 뭔가 하면 온 집으로 더불어, 온 집으로 더불어 기도하고, 그뿐 아니라 베드로를 맞이할 때도 온 집으로 더불어, 온 집이라는 이 패밀리 컨셉트가 여기 강조되고 있습니다. 참 중요한 겁니다. 온 집으로 더불어. 나 하나만이 아니에요. 내가 아는 사람, 내가 사랑하는 모든 사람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또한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그의 가정관이 넓어요. 여 앞에 있는 식구만 내가 식구가 아니에요. 밖에 있는 사람도 식구예요. 그래서 그는 군인으로서 많이 구제했단 말입니다. 많이 구제했어요. 저는 이 성경을 볼 때마다 <laughs> 좀 생각나는 분이 하나 있어요. 우리 6.25 전쟁 때 군인들이 와서, 군인 있지 않았습니까? 미군들이 많이 와 있었는데 그 미군들이 구제 사업을 많이 했거든요. 고아원을 많이 방문하고 구제를, 군인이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고아 사업을 많이 했어요. 그걸 보면서 참 아름다운 일이다. 군복을 입은 군인인데 전쟁을 하는 사람이지만은 불쌍한 사람들, 이 사람들을 돌보는 일에 아주 열심히 해요. 저는 옛날에 그분들의 심부름을 좀 했습니다. 참 이분들 그 참 좋은 마음이에요. 군인이 구제했다. 구제했는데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바 되었다. 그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구제는 한다고 하는데 사람 앞에 할 때가 있고요. 기념비 세우려고 하고 사람 앞에 칭찬 들으려고 하고, 그건 안 되죠. 하나님이 기억하는 바 되는 구제. 오른손이 하는 걸 왼손이 모르게 하고 은근하게 은을 한 가운데서 봉사해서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바 되는 그런 구제. 얼마나 아름다운 얘기입니까? 그래 오늘 본문에 기도 응답을 받습니다. 그리고 나서 기도 응답대로 베드로라고 하는 낯선 사람을 초대하게 됩니다. 행동적인 순종을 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자기 집에 올 때 그가 밖에 나가서 그 베드로를 맞이하는 장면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로마 군인이 상상을 해보세요. 아주 화려한 군복을 입은 사람이 온 집과 함께 기다리다가 베드로 초라한 어부가 하나 들었을 때 그가 나아가서 그 앞에 땅에 엎드려 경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고 하니 사람 앞에 하는 기도가 아니고요, 신에게 하는 경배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배를 땅에 대고 손을 이렇게 쭉 뻗으면서 입을 땅에다 대는 그런 기도, 그런 경배입니다. 이게 우리나라처럼 고개 잠깐 숙이고 뭐 잠깐 앉았다 일어나는 그런 경배가 아닙니다. 이건 신에게 하는 그런 경배를 베드로에게 했어요. <laughs> 베드로는 원래 성격적으로 좀 우쭐하기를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은데 이 장면에는 꼼짝 못했습니다. 난 그 장면이 너무 아름다워요. 가서 일으켜요. 일으키면서 나도 사람이요. 나 사람인데 어떻게 하나님 앞에 하는 경배를 내게 하느냐고 이게 송구스러워하는 모습. 여러분, 이 장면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베드로가 왜 이랬겠습니까? 또 고넬료가 왜 이랬겠습니까? 경건이요. 하나님을 생각하는 마음, 하나님께 향한 마음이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너무나 아름답고 귀한 시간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하고 베드로를 대합니다. 베드로를 보면서 하나님을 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야곱이 20년 동안 헤어져 있다가 자기 형님을 만나죠. 저 원수 같은 형님을 만나게 될 때 너무 걱정하다가 밤새 얍복강변에서 기도하고 그리고 만나지 않습니까? 형님과 반가이 만나는 순간 그 기가 막힌 얘기가 나옵니다. 내가 형님의 얼굴을 보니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아니, 뭐 여러 날 동안 사막을 걸어온 사람, 미안하지만 세수도 안 하고 수염은 길고 뭐 먼지에 <laughs> 덮인 그런 얼굴이지만은 아니에요. 눈으로는 형님을 보지만 마음 눈으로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내가 형님을 보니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 기가 막힌 장면이 거기에 나옵니다. 제가 미안합니다만은 제가 나이 드니까 이런 얘기도 하는데요, 용서하십시오. 제 간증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할아버지가 옛날에 교회를 세웠어요. 교회를 세워서 그 교회에서 제가 다녔고요. 그리고 그 할아버지가 수석 장로님이시죠. 어른이신데 또한 장학금을 많이 줬어요. 많은 목사님들이 저희 할아버지 돈 받아가지고 공부했거든요. 그 중에 한 사람 일본 유학까지 시켰어요. 그래서 고베 신학을 하고 한국에 와서 목사가 돼가지고 있다가 저희 교회, 할아버지가 세운 이 교회에 와서 봉사했어요. 여기서 봉사하는 동안에 8.15가 됐어요. 8.15 해방이 됐어요. 할아버지하고 그 목사님하고 붙들고 해방됐습니다, 해방됐습니다 하면서 그 좋아하고 우는 것을 제가 보았어요. 그랬는데 불과 얼마 안 있어가지고 공산당들이 나와가지고 교회를 어지럽힐 때 목사님들 처지가 어려워졌거든요. 그때 많은 목사님들이 남쪽으로 왔죠. 많은 6.25 전에 많은 사람들이 왔는데 그 목사님도 그만 좀 일이 좀 어려워져서 밤에 몰래 몰래 도망을 해서 배를 타고 백년도로에서 왔어요. 주일날 제가 갔댔거든요. 교회 가니까 목사님이 안 계세요. 아, 이런 이런 어디 갔냐 그러니까 그래서 남쪽으로 갔다고. 할 수 없이 목사님 대신 갑자기 우리 할아버지가 설교했어요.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점심을 잡수시는데 많이 섭섭했던가 봐요. 간다고 하고 가면 누가 뭐라고 하나? 왜 말 한마디도 없이 저렇게 간다. 그래서 섭섭한 마음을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았는데, 자, 보세요. 세월이 흘러가지고 내가 남쪽에 와서 목사가 됐어요. 그 목사님이 목회하는 박지순 목사님 해방촌 교회에 내가 부흥회를 인도하러 갔어요.
그 목사님이 시무하는 교회에 부흥회를 인도하러 갔어요. 닷새 동안 부흥회를 하는데 겨울이었습니다. 새벽 기도를 마치고 숙소에 돌아와, 숙소라는 게 목사님의 집에 한 방 하나 안에서 거기에 있는 겁니다. 아주 새벽에 새벽 기도 갔다 와서 잠깐 앉았는데 문을 두드려. 누구세요? 그랬더니 그 박 목사님이 또 키가 큰 양반이 들어오세요. 또 들어오더니 곽 목사님 거기 앉으세요. 내가 맨 아랫목에 앉았어요. 운목에서 오늘 고넬료처럼 넓적 엎드리고 절을 합니다. 아, 이거 웬일이세요? 그러니까 가만히 계세요. 지금 내가 절을 하는 것은 목사님의 할아버지 곽치현 장로님을 보고 제가 인사를 하는 겁니다. 그 교회를 떠날 때 제가 장로님한테 간다는 말을 못하고 떠나서, 그리고 주일날을 계속 도망가서 그다음 어려웠다는 걸 제가 알았어요. 늘 죄송스럽고 장로님에게 간다고 말 한마디도 안 하고 그만 도망간 그 목사, 너무 마음속에 괴로웠는데 오늘 할아버지를 생각하고 곽 목사 당신에게 인사하는 거니까 받으라고. 그래서 납작엎드리고 절을 한참 했어요. 일어난 다음에 내가 뭐라고 했겠습니까? 할아버지가 점심 잡수시면서 나쁜 놈 그럽디다 그랬지. 간다고 그러고 가지 그래. 한마디 말도 없이 가. 그래 그러십디다 그랬어요. 했더니 그냥 앉아서 둘이서 한참 울었습니다. 여러분, 그가 내게 절한 거 아니잖아요. 할아버지를 생각하며 나를 향하여 절을 한 것처럼 고넬료가 상상을 해보세요. 하나님을 바라보며 베드로 앞에 절을 하고 있어요. 바로 이것이 경건이에요. 이것이 경건이에요. 저는 미안합니다만은 많은 날 동안 목회하면서 50년 동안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많이 대합니다. 또 심방도 갔습니다. 어제도 임종이 가까운 분, 바로 임종 가까운 분 전화가 와서 가서 손을 붙들고 기도했습니다. 자, 이런 때 모든 경우에 나를 보는 게 아니죠. 저를 만나는 사람이 저를 보는 게 아니죠. 하나님을 보고 나를 보고, 하나님을 대하듯이 나를 대하는 거죠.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고넬료가 그 화려한 군복을 입고 그 초라한 베드로를 앞에 놓고 엎드려 절을 하는데 너무 송구스러워서 나도 사람이요 이러지 마세요 하고 일으키는 그 장면을 생각해 보세요.
이것이 바로 경건이라는 말입니다. 그뿐입니까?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하신 말씀을 다 듣고자 하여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나는 이 장면을 너무 좋게 생각합니다. 말씀 듣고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듣기 전에 먼저 신앙 고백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자리에 이 시간 여러분의 마음이에요. 목사님을 통해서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그의 경건은 기도였고, 그의 경건은 기도 응답이었고, 응답에 대한 순종이었습니다. 그래서 자존심과 명예와 권력과 편견, 우월감 다 내버리고 하나님을 보듯이 베드로를 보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듯이 베드로의 말을 들었습니다. 아니, 듣고자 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 경배하는 마음이 현실적으로 베드로 앞에 있었습니다. 이 거룩한 마음, 이 경건, 놀랍지 않습니까? 이렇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요, 이렇게 사는 것이 예배입니다. 참 경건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을 뵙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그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구체적으로 현실적인 생활 속에서 이어갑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야 할 길이요, 경건의 현실적인 모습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이 주님 앞에 모였나이다. 주의 거룩한 얼굴을 바라보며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주의 음성을 듣고자 이 자리에 엎드렸습니다. 우리의 경건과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우리의 선행과 구제가 상달되어 시간 시간 바르게 응답받으며 살게 하시고 그 응답으로 살아가는 경건한 생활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